구약성경 칠백칠십 쪽 욥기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같이 교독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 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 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음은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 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아멘.
어떻게 아침에 일어나실 만하신가요? 네. <laughs> 자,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욥기 십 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욥이 자신의 입장을 밝히고 있는 내용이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욥이 그 와중에 하나님을 향해서 하고 있는 세 가지 요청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있는 내용인데요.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욥은 어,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내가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겠다. 내가 지금 힘드니 어, 내 불평을 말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고 지금 그의 친구들을 향해서 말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어, 불평과 불만을 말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이는 자연스럽고 어떤 이는 불편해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욥은 어, 내가 불편하고 내가 힘드니 내가 불평을 말하겠고 또 내가 이 괴로운 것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욥의 의견에 동의하는 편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우면 내가 불평불만하면 안 되지 하고 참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히려 그 불평과 불만을 향하는 하나님을 향해서 토로하고 또 그것을 받을 만한 사람과 함께 나누는 것은 오히려 우리의 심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힘들면 힘들다고 말씀하시고 괴로우면 괴로운 대로 말씀하시고 안에 있는 것을 토설할 때 내 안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가면서 오히려 내 안이 좀 더 깨끗해지고 정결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악하기 때문에 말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기도 하지만 오히려 내 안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가면서 내 안을 정결케 하기 때문에 건강하고 안전한 대상을 향해서 우리가 말하는 것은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물론 아무리 말해도 시원하지 않다면 그때는 방법을 바꿔야겠죠. 그러나 힘들 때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안의 불평과 또 우리의 괴로움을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 욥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는 이야기는 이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나에게 이걸 좀 알려주십시오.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도대체 무슨 까닭으로 나와 이렇게 변론을 하시는 겁니까? 어, 사실은 하나님과 욥의 변론은 아닙니다. 지금 욥의 친구와 욥의 결-, 변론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아마도 욥은 어, 친구들이 하는 이야기를 어, 하나님이 자기와 더불어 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는 듯합니다. 왜 도대체 하나님은 어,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라고 어, 원망 섞인 그러나 간절히 알고 싶은 마음의 토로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또 많은 사람들이 우리들을 향해서 변론하고자 할 때, 그때 아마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될 것을 굳이 와서 이야기하고 또 그런 것을 통해서 오히려 마음을 더 힘들게, 힘들게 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내가 합-, 이해할 수 없는 것으로 와서 이야기한다면 도대체 왜 그러는지 우리는 알고 싶어 할 겁니다. 욥도 우리와 같은 마음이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어, 그가 곤비하여서 불평을 토로하고 또 마음에 있는, 어, 괴로움을 그대로 말하면서, 어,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러한 변론이 일어나고 있는지 또 알고 싶어하는 마음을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와도 마찬가지일 것 같고요. 자, 팔 절부터 어, 십구 절까지 있는 내용을 보면 또 하나의 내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팔 절에 보시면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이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나를 지으신 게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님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고 만드셨는데 이걸 좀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왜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멸하려고 하시는 겁니까? 왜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셔 놓고 왜 나를 파괴하려고 하시는 겁니까? 라고 욥이 어, 하나님을 향해서 또 앞에 있는 친구를 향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운행해 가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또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인데, 하나님이 빚으신 사람인데 왜 하나님이 나를 파괴하려고 하시는가? 아마 욥의 괴로움이 컸기 때문에 이런 고민도 있었을 것 같고요. 그 괴로움 속에서 지금 자신의 마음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앞에 뒤에 이제 이어서 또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는 삼 장에서 했던 이야기를 좀 짧게 다시 되풀이하고 있는 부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자, 이십 절로 가보겠습니다. 이십 절.
자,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욥의 고난이 얼마나 컸는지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컸던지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인생이 이제 얼마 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야 얼마나 살고 제가 살아야 얼마나 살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만 그치시고 나에게 고통을 주시는 것, 나의 고난을 주시는 것을 이제 그만 그치시고 나를 좀 내버려 두십시오. 그래서 잠시라도 내가 평안을 느끼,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렇게 해주십시오. 자, 우리는 지금 천국과 지옥의 개념이 있지만 이 당시에는 그런 개념이 없습니다. 이 당시에는 산자들의 세계와 죽은 자들의 세계가 있다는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지금 산자들의 세계에 있는 것이고 이제 죽으면 죽은 자들의 세계로 가게 되는 것이죠. 내가 이제 거기 가려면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이제 어둡고 그늘진 땅으로 가려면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내가 이제 넘어가면 돌아오지도 못할 건데 왜 하나님께서는 계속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 그쳐주시고 나를 잠시라도 좀 평안하게 해주십시오. 자, 욥의 마음을 우리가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욥의 마음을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겠습니다. 나 이제 더 이상 못 참겠습니다. 나 이제 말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그런지 나에게 이유를 좀 알려주십시오. 왜 내가 이런 어려움에 있어야 되는지, 내가 왜 이것 때문에 변론해야 되는지 이야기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좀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고 빚으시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왜 나를 자꾸 파괴하려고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좀 기억해 주세요. 나를 만든 건 하나님이십니다. 또 이야기합니다. 나 이제 살 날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나 남아있는지도 모르겠고 오래 산다 한들 얼마나 살겠습니까? 이제 나 좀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힘들어 죽겠습니다. 잠시라도 나를 평안하게 해주십시오. 이제 곧 돌아오지 못할 땅으로 가게 될 것인데 하나님 나를 좀 평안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을 향해서 절규하고 있는 욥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고요. 또 우리 주변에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아마도 이런 고백을 하고 이런 외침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힘들 때 욥처럼 말하는 거 괜찮다고 일단 말씀드리고 싶고, 또 우리가 괜찮을 때 주변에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같이 있어 주셔서 이분들의 고통에 함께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어, 힘들어서 이렇게 말하고 있고 이렇게 행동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정죄하기보다는 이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이분들과 함께 하시면서 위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의 자리가 어떠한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각자의 삶의 자리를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누군가는 힘들어하고 누군가는 기뻐하고 누군가는 불평과 불만을 하지만 또 누군가는 감사하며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 이 시간 욥의 고백을 보면서, 욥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우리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음을 기억하고 또 이제 이렇게 말하는 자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아픔에 동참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한날을 우리가 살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이제 그 감사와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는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